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탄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한번 말씀 나누기 전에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앞뒤에 계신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네, 그래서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쁨으로 나왔으니 또한 더 큰 기쁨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잘 아는 동방박사들의 이야기입니다. 동방박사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별을 연구하는 천문학자, 점성가, 점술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별을 연구하다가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었고, 그 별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아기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초대교회 교부였던 오리겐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언자 발람은 예수의 탄생을 알려주었던 별을 본 동방박사의 선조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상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예언자 발람이 무슨 얘기를 했길래 그 이야기가 전해져서 이 동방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예수님의 탄생을 알았을까요? 자, 민수기 24장에 보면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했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기에 보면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했다. 그러죠? 여기에서 발람이 동방박사들과 같이 어떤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어요? 이 발람도 점술가였다, 점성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는요, 그 점수를 어떻게 했대요? 사용하지 않았대요. 자기가 아는 지식이나 자기가 배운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무엇으로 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을 축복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점술가 점성가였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요 예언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이 발람 선지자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예언을 해요. 그 예언 중에 하나가 바로 메시아에 관한 예언입니다. 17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보면서도 가까운 일이 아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이지만 가까이 있는 일이 아니다. 그게 뭐냐? 한 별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한 별이 어디에서 나온다? 야곱에게서 나올 것이다. 그리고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날 거다. 이 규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전능자, 구원자, 권능자가 나올 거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그것을 보게 되고 알게 되었다. 그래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 별이 누구를 뜻하는 겁니까? 바로 오실 메시아, 이 땅에 베들레헴에 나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실 아기 예수님을 예언한 거죠.
이 발람 선지자는 아주 옛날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오심을 또한 700년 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 사람이었던 이사야도 예언을 하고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약속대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뭡니까? 그분이 바로 구원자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점성가였던 이 발람이 그와 같이 한 예언을 이제 선조들에 따라 점점 점점 내려와서 동방 박사들에 이르기까지 그 이야기가 전해졌기 때문에 이 동방 박사들은 알고 있었다, 모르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근데 그때는 알지 못하죠. 언제 올지는 몰라요. 근데 별을 연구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한 별이 나타난다고 했으니까 아마 별을 볼 때마다 아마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부른 것처럼 갑자기 똑같은 별을 보는데 그날만큼은 어땠대요? 이상하더라는 거예요. 이상한 별이 나타나다는 거예요. 또 이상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의 빛하고는 차원이 다른 엄청난 빛이 발하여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아, 저 별이 바로 오실 예수님이시구나. 그것을 이제 깨닫고 거기에서 이 별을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동방 박사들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자, 기록에 의하면 중동 지역, 오늘날로 말하면 이란에서 왔습니다. 근데 그때는 오늘날처럼 헬기가 있습니까? 자동차가 있습니까? 오토바이가 있습니까? 뭐 타고 와야 돼요? 낙타를 타고 오든지 걸어서 와야 했습니다. 정말 그 거리가 어떠했는지 약 1600km 정도 됐다고 그래요. 이게 학자마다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어디서 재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직선으로 재는 거랑 길에 따라 재는 거랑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뉴스 기사를 찾아보니까요, 2000년 12월에 MBC 뉴스데스크에서 방송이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그 동방 박사들의 여정을 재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거리를 걸어왔다는 거예요. 한번 재현해 보기 위해서. 그래서 그 거리가 1600km 정도 됐다. 이게 얼마나 걸릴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중요한 건 절대 가까운 거리가 아니었다. 여러분 교회 나오실 때 어떠셨어요? 멀었어요? 가까웠어요? 예, 우리 동네에서 오신 분들은 예? 가깝고도 멀죠? <laughs> 예, 언덕이 있고. 근데 예? 우리 하선이 예? 서울에서 예? 여기까지 왔을 때는 어때요? 거리가 멀죠? 멀었죠? 예, 아이고 서울 멀어요. 예, 물론 기차 타고 가면 그래도 예, 좀 더 빨리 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먼 거리예요. 근데 먼 거리였지만 동방박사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 별을 보면서 그 먼 거리를 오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왔을까요? 분명한 것은요, 가슴이 떨렸을 겁니다. 설레었을 거예요. 정말 수십 년, 수백 년, 아니 수천 년 동안 예언으로만 있던 그 약속이 지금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 약속의 별을 지금 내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을 따라가면 누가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얼마나 설렜을까? 얼마나 기대에 부풀어 올랐을까? 정말 그 별을 놓칠까봐, 그 별을 따라가다가 놓칠까봐 노심초사, 조마조마하며 아마 쉬지 않고 달려왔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성탄을 앞에 놓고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기대가 되십니까? 정말 가슴이 설레이십니까? 만약에 가슴이 설레이고 기쁘다면 무엇 때문에 기쁘십니까? 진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만날 생각에 기쁘십니까? 아니면 그냥 성탄절이 좋아서 거리에 나가면 환한 불빛과 정말 여러 가지 축제와 행사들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선물이 오고 가니까 그래서 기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 동방 박사들의 마음이 어떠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마음도 그와 같기를, 그처럼 기뻐하며 기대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나와야 됩니다. 자, 그렇게 동방박사들이요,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큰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왔습니다. 가슴 떨리는 마땅할 예수님의 탄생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전혀 기쁘지 않는, 이 성탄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헤롯 왕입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 서기관들입니다. 자, 2절에 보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동방박사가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찾고 있어요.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요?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도 같이 갑시다. 그래야 마땅할 텐데. 그런데 태도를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자, 먼저는 별이 오다가요, 갑자기 별이 사라집니다. 그래가지고 이 동방 박사들이 생각할 때 어디에 가면 아기 예수님을 만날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으니까 어디 가면 있을 거다? 왕궁에 가면 있을 거다. 당연하잖아요. 왕궁에 가야 왕이 있는 거죠. 어디 가서 왕을 찾을 수 있겠어요? 근데 왕궁에 가서 누구를 만납니까? 헤롯 왕을 만나고 또 왕궁에 일하는 사람들, 백성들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들에게 묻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기 나셨습니까? 그 오실 메시아가 여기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3절에 보니까 대답이 어땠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했다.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난리가 났다. 이거를 표준 새번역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다. 뿐만 아니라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했다는 거예요. 뭐 당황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당황이라고 하는 말에 그 사람들의 심정은 과연 깜짝 놀라서 기뻐가지고 당황했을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지 말아야 될 사람이 온 것 같은 당혹스러움, 그리고 또 하나는 두려움, 걱정, 염려가 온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님의 오심이 그들에게는 기쁨이 되지 않고 두려움이고 염려고 근심이 됐을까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다 그러면 지금 로마의 통치 가운데 이 헤롯 왕이 지금 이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데 왕이 왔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 자리는 사라지는 거죠. 내려와야 되죠. 그러니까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지위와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놔야 되기 때문에 결코 예수님의 오심은 반가운 일도 아니고 기쁜 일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겠죠. 자, 이 종교 지도자들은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에 관한, 메시아에 관한 거죠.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 왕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 맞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예언들을 보면요, 미가 선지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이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을 해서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들은 그렇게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있었지만 그들 또한 그 예수님을 기뻐하지 않았다, 경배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해요. 자, 13절에도 보면은 이 헤롯 왕은 심지어 어떻게 하느냐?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태어난 아기들 중에 2살 미만의 모든 아기들을 죽여요. 네, 죽일까가 아니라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엄청난 살인을 저지른 거죠. 왜 그랬다고요? 예수님을 막으려고, 예수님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4절부터 6절까지 말씀해 보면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이 그리스도가 나실 것에 대한 예언을 분명히 잘 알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으면 이 예언대로 메시아가 왔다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야 마땅합니까? 주님께 나아가서 경배하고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할 때 나서서 막아야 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뻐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경배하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고 헤롯이 하는 일들을 막지도 아니하고 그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그냥 아무런 자기들과 상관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게 되죠. 여러분, 오늘날 길거리에 나가면 정말 크리스마스 트리가요, 교회보다도 훨씬 화려합니다. 우리가 지지난주인가요? 그때 우리 나주시의 두 군데에다가 나주시 교회협의회에서 성탄 트리를 크게 멋지게 이렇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이제 그 빛가람동 호수공원에서 할 때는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고요. 또 어떤 합창단도 오고 여러 가지 공연도 오고 시장님도 성탄에 축하 인사를 나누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저 원도심에 가니까요, 아이고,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냥 목사님들 몇 분하고 그리고 이제 찬양하러 온 찬양단하고 뭐 몇 명 사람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 세상은요, 그렇게 교회보다도 더 화려하고 더 아름다운 장식과, 그래서 카페만 가도요, 얼마나 이 트리가요 멋진지 몰라요.
안 해놓으면 이상한 것 같지? 다 해놓고 뿐만 아니라 얼마나 화려하게 해놓는지. 그리고 뭐합니까? 음식점마다, 카페마다 이 크리스마스 행사 상품들도 이렇게 나오고 또 선물들도 증정하고 얼마나 얼마나 이 세상은요 막 이 크리스마스를요 기쁨으로 맞이하고 보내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들의 기쁨과 그들의 그런 행복은요 예수님과 관련이 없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닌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 경배하지도 않고요. 또 동방박사들처럼 예물을 드리지도 않습니다. 그냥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성탄절을 어떻게 맞이해야 될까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주님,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는 이 성탄절을 어떻게 기다리고 맞이하고 보낼 것인가 하는 거죠. 여러분, 동방박사들처럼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또 기뻐한 것처럼 올해의 성탄절이 작년과 같은 성탄절이 아니라 일생일대에 가장 기다려지고 가슴 두근거려지고 주님을 만나고 싶어서 설레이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수천 킬로를 그렇게 달려온 동방박사들처럼 우리가 주님의 탄생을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에 이제 그 갑자기 사라졌던 별이 다시 나타나서 이제 어디 위에 멈춥니까? 베들레헴의 어느 마구간 위에 그 별이 멈춥니다. 그것을 보고 이 동방박사들이 아하, 예수님이 여기에 나셨구나라는 것을 알고 들어가요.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짐승이 먹고 자고 하는 그런 곳이죠. 전혀 왕이 태어날 만한 곳은 아닙니다. 그리고 얼마나 더럽고 냄새나고 또 얼마나 추웠을까요? 네? 그런 곳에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뭡니까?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곳에 누가 계시다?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께 뭘 드렸냐 안 드렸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경배해야 될 분이 누구냐, 그리고 지금 내가 예배하러 나와서 누구를 예배하느냐, 그리고 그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시고 내가 그분을 지금 만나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어디에 무릎을 꿇었다고요? 마구간에서 무릎을 꿇었다고요.
동방박사들은 현자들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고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손가락질할 수 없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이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자신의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잘난 사람 많죠? 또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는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될까요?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정말 주님이 나의 왕이시라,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라, 그러한 고백과 함께 어떻게 됩니까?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여러분, 무릎 꿇는다는 게 뭡니까? 경배한다는 의미예요. 예배라고 하는 뜻은요, 다양한 뜻이 있어요. 영어로도 worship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 서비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영어 예배 그러면 English worship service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서비스하는 거예요. 예배는 서비스예요. 뭐 하는 서비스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서비스예요. 우리가 사람들에게도 그 서비스 직에 종사하는 사람도 어떻습니까? 그 손님을 얼마나 기분 좋게 하려고, 얼마나 그 손님에게 정말 뭐라도 더 좋게 하려고, 그래서 뭐 하려고? 단골 만들려고 <laughs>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예수님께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예수님께 최고의 최상의 서비스로, 그게 뭐다? 예배다라는 거예요. 섬기다, 무릎 꿇다, 그게 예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worship이라고 하는 말이 뭔 뜻입니까? worth 그리고 ship의 합성어죠. worth가 뭐예요? 가치라는 뜻입니다. 가치. shape, 이거는 어떤 모양, 이걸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그 무엇이 있더라도 가장 인생에서 가치 있는 일은 뭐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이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필요한 것, 해야 될 것 참 많습니다. 그러나 왜 예배해야 됩니까? 예배가 가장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요? 그 예배를 통해서 누구를 만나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주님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영생을 얻기 때문에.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여러분 가장 최우선으로 가치 있게 여기시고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환경이 그래서 어떠하든지 우리 집에 주님이 오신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이 성탄절에 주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고 또 여러분의 가정에 모시고 또 여러분의 삶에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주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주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성탄절만이 성탄절이 아니라 매일이 매 순간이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거죠. 지금 계신 거니까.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날만큼은 더욱더 우리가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경배하는 날이니까 기대하시고 기쁨으로 나오시고 또 혼자 오지 마시고 남편 손잡고 오시고, 네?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만 기뻐하지 마시고 함께 함께 우리 가족 식구들과 기쁨으로 우리 이웃들과 기쁨으로 나와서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하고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